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서 내 안의 나 십이 편 소울메이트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소울메이트. 이제는 내가 지금껏 그대에게 했던 말을 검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 내가 모든 것의 수여자라는 점에 대해서는 저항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으리라. 특별히 어떤 것들에 대해서는 예외로 두고 싶은 것들이 떠오를지도 모른다. 그대가 지금 서 있는 그 특별한 삶의 자리가 혹은 그대가 종사하는 직업이 그대 안에서 물결쳐 오는 나의 이데아를 표현하기에는 최적의 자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그대는 왜 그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는가? 왜 그대가 선택하는 자리로 옮겨가지 않는가? 그렇게 할 수 없거나 하지 않는다는 단지 그 사실은 그대가 서 있는 그 자리가 적어도 지금은 나를 완전히 표현하는 데에 필요한 자질을 일깨워주고 개발해주는 최적의 자리라는 것을 입증한다. 그대 자신의 진정한 자아인 내가 그대가 거기에 남아있기를 허락하고 있다는 뜻이다. 그대가 그 자리에 있음으로써 마음의 평화가 깨지고 그렇게 불만족스럽다고 해도 바로 거기에 감추어진 나의 의도와 속뜻을 그대가 알아차릴 때까지는 그 자리에 머물러야 한다는 뜻이다. 그대가 나의 속뜻을 알아차리고 나의 의도를 그대의 의도로 삼기로 결단을 내릴 때 그때에야 비로소 나는 그대에게 그 자리를 떠나 그대를 위해 내가 마련해둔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할 것이다. 그대는 그대의 남편이나 아내가 불만스러울지도 모른다. 그대와는 잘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그대의 영적인 깨달음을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방해가 되고 손해만 끼치는 짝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대는 은밀하게 떠날 것을 고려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대와 화음을 맞출 수 있는 짝을 찾아야겠다는 열망을 품고 당신의 이상형에 더 가까운 사람을 찾아 헤맬지도 모른다. 뜻이 그렇다면 물론 그대의 짝으로부터 도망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대는 알아야 한다. 그대 자신의 개성으로부터는 한 발짝도 도망칠 수가 없다는 것을. 그대의 내면을 울리는 나의 목소리에 깨어나기 전까지는 그대는 영적인 짝을 찾겠다는 이기적인 갈망 속에서 마음이 연출하는 망상 속을 헤매면서 헛된 짝 찾기를 하염없이 계속해야 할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그대 나름대로의 잣대를 발휘하여 찾아낸 마음에 드는 짝은 그대의 개인적인 자존심을 살찌워줄 뿐이고 영적인 힘을 구하는 그대의 이기적인 욕망을 키워줄 뿐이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그대가 아직 나의 초자아적 사랑의 의식 안에서 살고 있지 못한 동안에는 사랑스럽고 믿음이 가고 온순한 짝은 이기심과 자만심만을 북돋워줄 것이다. 반면 의심 많고 잔소리 많고 폭군 같은 짝은 그대에게 아직은 필요한 영혼의 수행처를 제공해줄 것이다. 그대는 아는가? 그대의 진정한 소울메이트는 진실로 하늘에서 온 천사라는 것을. 나의 신성한 자아의 속성들 중 하나인 그대가 그렇듯이 하늘에서 온 천사인 그대의 짝은 그대에게 와서 가르쳐 주리라. 나의 신성한 사랑이 스스로를 표현할 수 있도록 그대 자신의 개성을 정화시켰을 때만이 그대 마음에 장애가 되고 영혼의 불행을 가져오는 것들에서, 그런 조건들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을. 하늘에서 온 천사인 이 영혼이 나의 자아와 그대의 참자아의 다른 부분인 이 영혼이 그에게로 와서 초자아적인 사랑을, 다른 사람들을 보살피는 부드럽고도 사려에 넘치는 사랑을, 마음의 균형과 가슴의 평화를, 그대의 거짓된 자아를 고요하고도 확고하게 장악하여 그대의 닫힌 문을 열게 하는 그 사랑을 그대를 통해 이 지상에 나타내 줄 것을 열망하고 호소할 때에야 비로소 그대는 자신의 이상형을 발견하고 알아볼 수 있는 가능성을 품게 되리라. 그대를 묶어놓는 지상의 것들에 더 이상 사로잡히지 않고 모든 신성한 아름다움 속에서 이 영혼을 볼 수 있을 때에야 비로소 가능하리라. 이상형은 분명 존재한다. 그러나 누군가 다른 사람의 개성이라는 바깥에서가 아니라 오직 내면에만 그대의 성성한 반려자 안에서만 존재한다. 그것이 바로 나다. 그대의 더 높은 불멸의 참자아이다. 내가 그대에게 보내주는 짝 안에서 그대로 하여금 불완전한 듯이 여겨지는 것들을 보게 하는 이는 누구인가? 그대의 완전한 자아, 나의 이데아가 그렇게 한다. 그대의 개성을 통하여 세상에 나를 표현하고자 고투하는 나의 이데아, 그대의 완전한 자아가 그렇게 한다. 밖에서부터 사랑과 연민을, 영적인 도움을 찾는 일을 그만 그칠 때가 올 것이다. 그래서 내면의 나에게로 전적으로 방향 전환을 하면 불완전해 보였던 것들이 모두 사라지리라. 그리하여 그대는 새롭게 만난 이 내면의 짝 안에서 에고를 넘어선 사랑의 반영만을 보게 될 것이다. 관대함과 신뢰와 다른 이를 행복하게 하려는 따뜻한 마음의 반영만을 보게 되리라. 그때에야 비로소 그대 자신의 가슴 속에서부터 진정한 사랑의 빛이 그칠 줄 모르고 흘러나와 사랑을 밝게 비추어 주리라. 그대는 아직 이 모든 것을 믿지 못할 것이다. 그대는 여전히 의문에 사로잡혀 있다. 과연 내가 나의 참다운 자아가 내가 서 있는 여기 이 자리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이 있단 말인가? 참다운 내가 나를 위하여 나의 현재 짝을 선택했단 말인가? 물론 그것도 좋다. 모든 것이 명백해질 때까지는 그렇게 의문을 품는 것도 괜찮다. 그러나 기억하라. 그대가 나에게로 고개를 돌려 신뢰로서 도움을 청하기만 하면 나는 내면에서부터 더 많은 것들을 직접 분명하게 말해줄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필요로 할 때면 언제든지 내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줄 것이라는 깊은 믿음으로 나에게로 고개를 돌리는 이들을 위해 나는 언제나 나의 성스럽고 성스러운 비밀을 비축해 두고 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아직은 그렇게 못한 그대에게 말하노니 그대의 참다운 자아가 그대를 여기에 놔두지 않았다면 그대는 왜 여기에 있는가? 그대의 참다운 자아가 그대에게 짝을 제공해주지 않았다면 그대는 어떻게 그대의 짝을 만나게 되었는가? 생각하라. 나는 모든 것이며 완전한 하나인 나는 결코 실수하는 법이 없나니. 그대는 말한다. 하지만 개성이라는 것은 실수를 하게 마련이라고, 그리고 개성이 짝을 선택했으며 개성이 저지른 짓이기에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없었을 거라고. 무엇이 누가 그 개성으로 하여금 이 특별한 사람을 선택하게 했는가? 지금 여기 이 삶의 자리로 그대를 데려온 것은 누구인가? 누가 이 사람을 뽑아 올려 거기에 앉게 했는가? 누가 그대를 모든 나라 중 하필이면 이 나라에서, 세계의 숱한 도시 중 하필이면 이 도시에서, 하필이면 이 시대에 태어나게. 어찌하여 다른 도시가 아니고 백 년 후가 아닌가? 그대의 개성이 이 모든 것을 했단 말인가? 그대 스스로 만족할 수 있도록 정직하게 대답해보라. 그대는 내가 그대 안의 신이, 그대의 참된 자아가 그대가 하는 모든 것을 한다는 것을, 그것도 아주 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리라. 나는 나의 이데아를 표현하는 가운데 그 모든 일을 한다. 나의 이데아는 항상 그대를 통하여 살아있는 나의 속성을 통하여 완전하게 겉으로 표현되는 길을 찾고 있다. 나의 이데아는 안에서는 영원함 속에 거하고 밖에서는 완전함을 찾는다. 그대의 진정한 소울 메이트에 대해서 말해보자. 그대는 다른 사람들의 견해에 이끌려 어딘가에서 소울 메이트가 그대를 기다리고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이젠 찾기를 그만두라. 왜냐하면 소울 메이트는 다른 누군가의 몸 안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 자신의 영혼 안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그대 안에서 완성되어야 할 것이 있다면 내면의 나에 대한 그대의 감각뿐이기 때문이다. 그대 안에 나는 나를 알아주고 표현해주기를 목청 높여 외치고 있다. 그대는 자신의 신성한 반려자, 그대의 영적인 부분, 그대의 다른 반쪽인 나하고만, 오직 나하고만 결합되어야 한다. 그대가 이 지상에 내려오게 된 목적을 달성할 수 있기 위해서는 이것은 그대의 초자아적 자아와 아직 결혼하지 않은 그대에게는 풀 수 없는 수수께끼이리라. 그러나 의심치 말라. 그대가 나에게 백기를 들고 오는 날, 그래서 나와 결합하는 것 이외에는 어떠한 일에도 관심이 떠나버리게 되는 날, 그때에야 나는 그대에게 내가 그토록 오랫동안 그대를 위해 비축해왔던 천상의 황홀경을, 그 달콤함을 그대에게 열어보이리라. 이상으로 내 안의 나 십이 편 소울메이트를 함께 읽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삼 편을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